문득 본인이 숨을 쉬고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. <laughs> 그리고 깊게 숨을 쉬어 보세요, 진짜. 음.
Hello. สวัสดีค่ะ 안녕하세요, 지현 씨.
네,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 네. 어, 먼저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참 항상 자기소개를 많이 하라고 하는데, 자기소개를 하라고 할 때마다 항상 이렇게 제 이름 외에는 <laughs> 어, 별다른 생각이 안 드네요. 최지연이고, 음, 지, 제, 제 이름, 이름처럼 살려고 하고 있어요. 그게 저, 저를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지혜의 지혜 옥돌현이거든요. 지혜로운 옥돌처럼 세상에 반짝이는 강인한 주먹을 가진 <laughs> 사람이, 사람이 되고 싶은 게 요즘, 아, 저의 인생 방향과 잘 맞아떨어지고 저에 대해서 소개할 때도 어, 잘 맞는 것 같아요.
어, 어디 가서나 이제 반짝반짝하게 살고 무슨 일이 있어도 강인하게 이겨내는 그런 사람을 말하는 거네요.
어.
직장 생활을 하고 있고 얼마 전에 싱가포르에서 살다가 돌아왔고 또 그 전엔 벤처회사에서 일하고 있고 그 전에는 요가 강사도 했었죠.
네, 요가 강사도 한 육 년, 칠 년?
네. 그러다가 갑자기 이제 완전히 현실 세계로 들어온 건데 요가는 어, 조금 동, 직업 세계랑 좀 약간 동떨어져 있는 느낌인데 어, 갑자기 어떻게 이제 요가 강사 하, 하게 된 계기랑 어, 요가 강사에서 또 갑자기 이렇게 또 직업을 또 바꾸게 된 계기를 간- 설명해 주세요.
네. 네. 아, 일단 아사나 수련을 하고 요가 철학에 맞게 되게 심도 있게 살고 싶다라는 소망을 대학교 졸업하기 전부터 가지고 있었어요. 그, 그랬는데, 어, 이 사회가 조금 정해줘, 정해준 부모님 이 무의식 중에, 어, 저에게도 알려준 이 사회에서 성공한 삶, 돈을 많이 벌고 좋은, 어, 명예와 직장을 가지고 있는 사람, 사람이 먼저 되어야 한다고, 어, 제 머리는 그렇게 프로그램화가 되어 있었거든요. 그래서 그걸 향해서 막 살다가, 어, 어느 순간 조금 한, 한 오 분 뒤에 죽을 듯한 그런 경험, 사고를 통해서 오 분 뒤에 죽겠다 이런 거- 경험을 하고 누워있으면서 이렇게 주마등처럼 지나갔어요. 죽음이라는 단어가 저한테 엄청 크게 왔을 때가 있었는데,
어, 무슨, 무슨 사고가 있었죠? 대학생 때 있었던 사고인가요, 그러면?
그게 뉴욕에서 일할 때였는데, 이십 대 말, 말에 어, 뉴욕에서 일할 때 제가 그때도 그 새벽에는 이제 아사나 수- 아사나 요가를 하고 회사를 다니는 스케줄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때는 밤에 파티도 많이 했어요. 그래서 사실 잠을 진짜 건강을 생각하면 잠을 더 자야 되는데 요가 아, 그 요가가 너무 하고 싶으니까 잠을 막 세 시간, 네 시간 자면서 좀 무리하게 일정을 소화했죠.
네,
그런데 어, 요가 수업을 하면서 계속 좀 몸이 안 좋아졌어요. 제가 욕심을 부려서 하다 보니까 허리도 안 좋고 목도 조금 안 좋았는데 그 사, 사건이 있었던 당일날 제가 목을 접, 접질렀었거든요. 뒤에 있던 되게 등치가 큰 남자랑 어떻게 부딪혀가지고. 어. 그래서 목을 부여잡고 집에 왔는데 집에 오자마자 이제 그 약간 전신마비처럼 발가락도 못 움직이는 상태가 됐어요. 그래서 어, 그때 어, 전신마비가 어, 그때 누워서 결정하게 되었던 거예요.
네, 네. 음, 어, 되게 요가를 너무 무리하게 해서, 어, 어떻게 보면은 몸이 안 좋아졌다가 사고가 또 났는데, 그러면, 아, 이제 요가 하지 말아야겠다.
요가를 하자. <laughs> 음.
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, 아, 요가에 더 집중해야겠다. 어차피 내 삶은 당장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성공으로 가는 삶은 의미가 없- 없고, 오히려 어, 수련에 더 집중해야겠다. 이렇게 방향 전환이 어, 반대로 갈 수도 있었는데 오히려 또 이쪽으로 오게 된 경우네요. 그죠? 제대로 이해했나요?
그렇게 정리를 해주니까 되게 아이러니하네요. 그때 그렇게 결심하게 된 게.
네.
이성적으로 멀리서 바라보니까.
어, 그래서 어, 그래서 그런 요가를 집중하게 돼서 뉴욕에 있다가 계속 뉴욕에서 요가를 하다가 한국으로 온 건가요?
어, 아니요. 그래서 몸을 못 움직이니까 이제 죽겠다 그러고 세상과 작별을 인사를 했는데 다음날 눈을 떠서 근데 여전히 못 움직였어요. 그래서 그 보스한테 전화를 해서 사고가 있었고 어, 좀 치료를 받아야 되겠다. 그래서 한국에 잠시 다녀오너라가 된 거예요.
네. 어,
어, 그래서 부랴부랴 비행기를 타고 한국에 와서 이제 뭐 한의원도 가고 뭐 큰 병원도 갔죠.
어, 그런데 가서 이거를 좀 치료를 하려고 했는데 그때 병원에서는 아무런 문제를 발견을 못, 못 하셔서
네.
어, 근데 이제 제가 증상이 근데 몸은 조금 움- 움직일 수 있게 됐는데 신, 신경적으로 조금 더 문제가 계속 발, 발생이 됐어요. 그래서 근데 병원이 못 고친다 그러니 일단 뉴욕을 다시 돌아가서
네.
회사를 다니면서 내가 배운 게 요가고 요가는 나를 치료할 수 있는 도구이기 때문에 내가 유일하게 할 수 있는 어, 요가로 내 몸을 스스로 치유하게 되는 과정을 시작했죠. 이제 뭐 공부도 하고 그런 음, 선생님을 찾아다니면서 어, 그렇게 했어요.
어차피, 어차피 의술로는 치료할 수 없다는 게 증명된 거니까 선택의 여지가 어쩌면 없었네요.
계속. 음, 음,
요가 자기가 스스로 치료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던 거기도 하고.
음. 근데 몸이 너무 계속 안 좋아지니까 어, 근데 너무 살고 싶더라고요. 그럴 때 제가 제일 필요했던 공간이 있었는데 저희 집 고향이었어요. 부산.
네.
이게 사람 본능적으로 <laughs>
고향으로.
어, 본능적으로 이제 가슴이 말해주는 거에 따라서 살, 살자. 그렇게 해서 그냥 다 정리하고 부산에 내려갔는데, 예, 갔죠.
네.
그래서 계속 혼자서 치유를 계속 했죠. 요가로. 그렇게 하다가, 어, 이렇게 된 거예요.
그러면 요가 강사까지 간 거고.
<laughs>
그러면 정말 이십 대와 또 요가 강사 하면 삼십 대 초반까지 요가를 빼놓을 수 없는 삶인데 갑자기 그만두고, 어, 회사에 들어가게 된 계기는 뭘까요?
우연, 음. <laughs> 어, 제가 겨울마다 한 최소 삼 개월에서 정말 길, 길었을 때는 육 개월까지 인도랑 막 그 스리랑카 이런 데서 요가 수련을 조금 하면서 한국에서도 활동을 했는데 <clears throat> 한 삼, 제가 작년에 회사를 들어갔으니까 작년에 회사 들어가기 전 한 삼 년 전에? 삼, 사 년 전부터 이상하게 다시 뭐 공부가 하고 싶고, 어, 이 사회생활이라는 게 하고 싶, 하고 싶은 마음이 조금 그런 감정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, 어, 이 마음은 뭘까? 그냥 궁금증으로, 호기심으로 그냥 놔뒀었는데, 어, 그 인도에 그 제가 조, 종종 매, 매번 찾아뵙는 선생님이 저한테 그랬어요.
어느 본인이 생각했을 때 어느 정도의 그 수련이 됐다 싶으면 여기서 얻은 지혜랑 힘을 가지고 이 세상에, 어, 이 세상에 다시 그 빛을 나누라고. 어.
세- 이름처럼 세상에 가서 빛을 뿌리고 부딪히고 단단해져 있어라는 얘기네요. 어떻게 보면.
어, 그렇게 해도 되네. 어, 그렇게 되네요.
네.
그런데, 네. 그런데 그 말을 들었을 때 저한테 좀 크게 다가왔던 것 같아요.